안녕하세요. 라이머 서술 영작 문법 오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비교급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비교급 섹션 중에 정리할 게 좀 많아서 예, 일, 이, 삼, 뭐 두 강 정도로 하나 분리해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배수 비교와 최상급 표현에 관련된 이야기를 먼저 빨리 라이머 정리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기 잠깐 보시면요. 여러분 제 채널 중에 이거 아시죠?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기본 강의지 않습니까? 자, 우리 기초 단문 분석에서 구 다시 일, 이, 삼 해가지고 비교급 총 정리가 되어 있는데, 예, 뭐 최다 추천 강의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학생들이 좀 강의 많이 요청했던 강의입니다. 그래서 제가 잘 정리해놨으니까 요 내용 좀 보고 오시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기본적으로 좀 보고 오셔야 돼요. 라이머는 아시겠지만 약간은 좀 안다라는 가정하에서 다시 한번 문법으로 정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 영작으로 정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알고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같이 좀 보고 따라오시죠. 그러면 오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등비교와 배수비교 곧바로 한번 정리하는데, 먼저 동등비교와 배수비교 빠른 속도로 정리를 해보면은 먼저 동등비교 먼저 체크하는 거죠. 동등비교 뭐라고 배웠습니까? 똑같이 만큼이죠. I am 어떻게 써? 기본이 as as죠. As tall as you. 나 너만큼 크다. 이거예요. 그림으로 그리면 너가 큰 게 이만큼인데 그거만큼 나도 크다. 이때 as as를 쓰는 거라고 배웠고, 배수 비교는 as as 앞에 뭘 쓴다? 몇 배를 쓰면 됩니다. 되게 간단해요. 몇 times as as. 그러니까 tall, as tall as 이렇게 쓰는 거예요. 나는 너랑 세 배만큼 동등하다. 내가 너의 키가 이만큼인데 그거의 세 배만큼 내가 동등하다. 그래서 내가 세 배 크다는 뜻이에요. 배수 비교는 몇 times 다음에 as tall as도 괜찮고요. taller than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아셔야 됩니다. 딱 두 가지. 오케이? 진짜 이게 다예요. 배수 비교는. 예, 요거 갖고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존의 것보다 백 배는 빠르다고 알려져 있는 그 소행성이 있어요. 얘가 다음 달 지구에 꽝 충돌할 거라는 보도가 있대요. 예, 다음 달 충돌할 거. 자, 우리 좀 간단하게 무슨 보도가 있다 하니까 보도에 따르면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따르면 뭐 배웠습니까? 자, 겁먹지 마. 뭐뭐에 따르면 주어가 누구예요? 소행성이, 동사는 충돌할 것이다 라고 보도가 있는 거지. 소행성을 꾸며주는 게 뭐뭐라고 알려진 그의 소행성이라고 길게 있는 것뿐이에요. 자, 그러면 뭐뭐에 따르면 우리 뭐 배웠습니까? 그렇죠. According to 들어봤지? 자, 쓰자. According to. 그 다음에 한 보도에 따르면, a report에 따르면 그 소행성은 the 소행성 영어로 뭐죠? 예, asteroid가 소행성인데 소행성이 있는데 지금도 색깔 바꿔서 어떤 소행성이냐? 소행성 꾸며주는 말 색깔 바꾸겠습니다. 뭐뭐라고 알려져 있다가 영어로 be known to요. 그죠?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관계대명사 주격이 필요하죠. 그 소행성은, 소행성은 꾸며주는 말 is known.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 무조건 to라고 그랬죠. 이렇게 쓰는 거야. 뭐라고 알려져 있냐면 백 배나 빠르대. 자, 세 배 크다가 three times as tall as면 백 배 빠르면 어떻게 써? one hundred times as fast as가 되겠네.
그럼 그거 쓰려면 be동사가 필요한 거지. to 다음에 be 쓰는 거라고. be 한 다음에 예, one hundred times 그 다음에 as fast as 이렇게 쓰면 돼요. 예, 그 다음에 기존의 건 영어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예, 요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기존이라는 건 특정한 거죠. the를 쓰고 이미 존재하고 있다. 존재가 exist거든. 그래서 이미 존재하고 있는 the existing one 하는 것이 기존의 것이라는 유명한 표현입니다. 자, 이 빨간색으로 쓴 게 이 asteroid를 꾸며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그랬어? one hundred times as fast as도 되고 one hundred times faster than도 된다고 했죠. 두 가지 된다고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asteroid예요. 이 asteroid가 어쩌라고? 충돌할 것이다. 동사 will. 빨간 건 꾸며주는 말. 충돌은 영어로 기억나십니까? collide예요. collide는 with를 쓰는 자동사입니다. 지구는 영어로 the, 그다음에 땅으로 쓸 때는 우리가 소문자고요. 행성의 개념으로 쓸 때는 대문자를 써요. 이렇게 씁니다. The earth. 다음 달 next month 이렇게 쓰면 되겠네. 예, 충분히 할 만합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엔 배수비교 중에 뭐냐면 요 문장이 이제 그 제가 비교 강의 중에 제일 학생들에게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가능성이 몇 배라는 거는 이게 우리가 회화라고 생각하고 외우셔야 됩니다. 자, 일단 그 사람이 비교 대상은 핸드릭스보다 뭐의 가능성이 다섯 배야. 일단 뭐가 다섯 배라는 건 영어로 어떻게 쓰라고 그랬어? 기본이 five times as 어쩌고 as가 기본이라고 그랬죠. 예, 요거 따라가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잘 따라보세요. 그는 he 일단 다섯 배다. is 뭔가가 다섯 배야. five times 그 다음에 뭔가 blah blah 하고 싶은 말이 중간에 길게 있어. 그리고 나서 여기다 as 비교 대상이 누구라고? 핸드릭스라고. 예, 여러분 이 파란색은 건드리면 안 돼. 이 파란색이 이 문장의 뼈다구야. 이게 익숙해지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이거 못 해요, 솔직히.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았어? 승리할 가능성이 남았다고. 자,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유명한 숙어 be likely to 동사입니다. 그러면 경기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이 이게 가운데 들어가는 거라고. 이 be가 요 be예요. 그래서 여기다 뭐부터 쓰면 된다? 예, 곧바로 likely to. 하고 싶은 동사 win 이번 경기. win은 영어로 win the game 쓰는 것 기억나시죠? win은 전치사 없이 쓰는 타동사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몇 times as likely to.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거 문장 외울 때 몇 times as likely to as, 몇 times as likely to as, 몇 times as likely to as라고 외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제 앞에 아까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그 강의에도 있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거기 제가 상세하게 해놨습니다. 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아까 tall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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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라고? 몇 times as as라는 말을 몇 times faster than으로도 바꿀 수 있다고 그랬지. 이것도 어떻게 할 수 있어? 몇 times as likely to as를 이 as를 무슨 than으로 바꿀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거는 가능성이 높은 거니까 more likely to 하면은 된다고 이게. 만약에 가능성이 다섯 배 적다 그러면 more의 반대. 그렇죠. less likely to 그러면 가능성이 적다가 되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as일 땐 as랑 붙고 more일 땐 than이랑 붙어. 그래서 내가 그, 그 초록색 강의도 설명했지만 학교 시험 뭐가 나온다고? 앞을 as로 바꾸고 뒤를 than으로 바꾸고 이렇게 조합으로 낸다고 시험에서. 요게 틀린 거라고 시험에서. 이거 찾기 만만치 않습니다. 문장이 복잡하면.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번엔 다섯 배. 일단 다섯 배가 five times as as죠. 그런데 이번엔 뭘 물어보는 거냐, 문법에서. 학생들이 흔히 아까 말한 것처럼 as tall as라고 as as 사이의 형용사 맞습니다. 그러면 as as 사이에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부사 맞습니다. 그리고 명사를 쓸 수 있냐 이거지. as as 사이에. as book as 그런 말은 없어요. 명사 쓰면 안 돼. 하지만 명사를 쓰려면 as many를 걸치고 book 이렇게 씁니다. 셀 수 없을 땐 as much dream 뭐만큼 많은 꿈, 나도 그런 그만큼의 꿈이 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이 세탁기가 뭐보다 다섯 배래요. 자, 그럼 갑시다. 이 세탁기, the, this 세탁기 영어로 washing machine이죠. 이 세탁기는 동사는 뭐죠? 옷감을 처리할 수 있다가 동사가 세탁기 같은 경우 뭘 쓰냐면요. hold를 써요. 세탁기가 이제 빨랫감을 지가 얼마나 처리할 수 있냐, 각 그 보유할 수 있냐, 뭐 수용할 수 있냐 그런 개념이라서 hold를 씁니다. 영어에서. 근데 이제 뭐 쓰면 돼? 다섯 배나 많은 빨랫감 얘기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아까 어떻게 쓰라고? 이제 갑시다. 비배수를 먼저 쓰고 as 다음에 빨랫감은 옷으로 셀 수 있거든요. As many clothes as 이렇게 씁니다. 예, 이거 솔직히 이 문장 보면은 웬만큼 독해는 되죠. 여러분 공부를 양심으로 하시는 겁니다. 독해가 과연 되는데 내가 입에서 이 문장이 팍팍팍 나오냐 이게 관건입니다. 나올 때까지 연습해야 돼. 그 다음 마지막 비교 대상 기존의 거 또 나왔죠. 기존이니까 어떻게 써야 돼? the를 쓰고 existing 똑같은 명사 반복이니까 역시 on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예, 다음 문장 가시죠. 자, 이번엔 드디어 최상급입니다. 자, 이것도 앞에 강의 있으니까 잘 보세요. 최상급은 뭐가 중요하냐면 일단 요 샘플로 정상적인 최상급 하나, 그리고 나머지 하나, 둘, 셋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자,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light is the fastest, 이거 최상급 알죠? 더 가장 빠른 물질이다 우주에서 이건데 이거를 꾸며주는 말이 <clears throat> 만들어주는 것이 첫 번째 비교급을 이용한 최상급이 두 개가 있고 비교급 말고 정상적인 말을 쓰는 최상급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비교급을 이용할 때 어떻게 쓰냐? 자, light is 비교급 쓰자. faster than 누구보다 더 빠르다 그러면 자, 누구보다 더 빠르면 제일 빠른 거지?
자, 강의 있어요. Any other 단수라고 배웠죠. 다른 어떤 녀석보다 빠르다 그러면 제일 빠른 거야. 근데 중요한 건 any other 다음에 무조건 단수를 쓰는 거야. In the universe에서 이런 식으로. 왜 단수를 쓰는 거라고 그랬죠? 근데 제가 살짝 강의했었죠. 비교는 얘들아, 이쪽 거랑 이쪽 비교 대상이 서로 같아야 비교가 되는 거야. 저랑 우사인 볼트랑 같이 달리기 하면 말이 안 되죠. <laughs> 그런 거라. 그래서 이쪽에 light 가지고 우리 최상급을 말하고 싶으니까 일단 최상급을 한, 하나밖에 없잖아. 주어가 이자 단수밖에 안 돼요. 최상급이니까. 주어가 단수니까 비교급 나오는 순간 자동으로 단수가 나온다고 이쪽에. 예, 요 개념 이해하신 다음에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부정어를 써서 비교하는 거. 어떤 물질도 no other. 역시 누구랑 비교할 거야? 어떤 물질도 빛보다 빠르지 않다. 한글 감각이 중요합니다. 빛보다 단수죠. 그러니까 no other도 여기도 단수로 가야 돼. 좀 이따 비교 대상이 단수니까. 그 다음에 no other matter is faster. 어떤 물질도 더 빠르지 않다. than 누구보다? light 빛보다 우주에서 이런 식으로 간다고. 자, 마지막 세 번째. 구문 중에 no, so, as라는 구문이 있어요. 직역 어떤 것도 그렇게 빠르지 않다 빛만큼. 요 개념 외우세요. 어떤 것도 그렇게 뭐뭐하지 않다 이 녀석만큼. 이 녀석이 제일 거시기하다라는 뜻이야. 이건 비교급이 아니니까 위에 있는 이런 문법 따라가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쓰는 겁니다. 자, 어떤 거니까 어떻게 쓰면 돼요? No, 뭐 matters 복수 쓰는 거야. 물질이 많으니까. No matters. 그 다음에 are 한 다음에 무조건 뭐 써야 돼? So 써야 돼. 비교급이 아니니까 정상 형용사 fast. 누구만큼? As light. 이거를 자꾸 만큼으로 번역하는 연습이 중요해요. 그래야 영어 튀어나옵니다, 입에서. 어떤 물질도 빛만큼 빠르지 않다. 빛이 제일 빠르다. 최상급. 오케이? 자, 그래서 비교급 두 개, 정상적인 표현 하나 해가지고 최상급은 총 네 가지를 외우셔야 된다고 강의에서 했었습니다. 자, 한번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봤고요. 자, 우리 마지막 세 문장 한번 빨리 한번 치고 가고 가봅시다. 첫 번째. 보이지 않는 세계의 묘사에서 누구보다 뛰어나다라는 점에서 그는 천재 작가로 불릴 자격이 있대요. 자, 겁먹지 마세요. 주어는 그는, 동사는 뭐뭐라고 불릴 자격이 있다. 뭐에서? 뭐뭐라는 점에서 이거야. 이게 뼈다구야. 근데 그 점이란 얘기가 최상급이 들어가 있네요. 뭐뭐라는 점에서. 그래서 여기 최상급이 있지. 누구보다 뛰어나다. 자, 제가 요 순서 맞췄어요. 얘가 빠르다. 어떤 물질 누구보다도 그 말이지. 그래서 오늘 요 표현 쓸 거라고 일 번 따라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뭐뭐라는 점에서가 영어로 뭐냐면, 자, 배울까요? In that 이렇게 하는 것이 뭐뭐라는 점에서요. In that. 외우세요. 자, 뭐라는 점에서? 일단 그 사람이 누구보다도 뛰어나다라는 점에서 최상급이지. He is. 자, 이거 일 번 따라가. 일 번, 일 번. He is 뛰어나다. 비교급 greater. He is greater. 뛰어나다. He is greater than. 그다음에 누구보다도 무조건 any other 단수.
여기서 문맥상 다른 작가를 얘기하는 거죠. Any other writer라고 합시다. 어떤 작가보다 뛰어나다. 이거예요. 이게 최상급이에요. 일 번 따라갔습니다. 잘 비교하세요, 서로. 그 다음에 어, 뭐뭐 하는 점에서가 뭐냐면 이게 in that이고 뭐뭐의 보이지 않는 세계의 묘사에서는 이것도 묘사라는 점에서거든. 아까 내가 in that 다면 주어 동사 쓰는 거고요. 그냥 in 쓰면은 명사 쓰는 것 뿐입니다. 또 in이에요. 자, in 묘사 describe죠. In describing 이 묘사라는 점에서 보이지 않는 세계 에 un 그다음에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 invisible world 보이지 않는 세계의 describing이라는 점에서, 아니 describing이라는 거 할 때 누구도 이 사람보다 뛰어나지 않다라는 점에서. 이해되십니까? <laughs> 예, 따라오시죠. 점에서. 그 다음에 이제 한 군데 그는 뭐뭐라고 불릴 자격이 있다. He 아까 뭐라고? 쉽지? Be entitled to 뭐뭐 할 자격이 있다. Be entitled to 불린다는 건 물론 be called 써도 되지만 이 표현 기억나십니까? Refer to A as B에서 be referred to as 뭐뭐라고 불리우다. 유명한 말이죠. 수능 필수 구문 be referred to as 필수 어휘. 그다음에 a genius writer 천재 작가라고 불릴 자격이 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일 번 응용해가지고 써봤습니다. 예, 비교급 any other 단수. 예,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확실한 표현. 뭐뭐라는 점에서 최상급. 자, 이 번 가시죠. 어떤 것도 부모의 사랑보다 고귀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야 나는 비로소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는지를 깨달았다. 여기는요, 이 얼마나 뭐뭐인지 이거 여기 조금 더 제가 좋은 표현 알려드릴게요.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이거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이 강의 듣는 학생 중에 이제 수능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이건 필수 중에 필수 구문이라서 요건 제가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좋은 표현 외웠다고 생각하고 요거 하나 그냥 잡읍시다, 오늘. 자, 먼저 밑에 파란색 잠깐 보시죠. It is not until A that B 기억나십니까, 이거? It is not until A that B는 A 하고 나서 비로소 B 하다라는 유명한 표현이에요. A 하고 나서 비로소 B 하다. A 하고 나서 비로소 B 하다. A 하고 나서 비로소 B 하다. 자, 왜냐면 이게 혹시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그냥 보기만 하세요. it이라는 것은 영어에 들어갈 말이 길어서 that 이하로 분리해서 썼다는 뜻이에요. 영어는 it을 that으로 분리하지 않습니까? 즉 that 다음에 be가 존재하죠. 그러니까 it은 be야, be 이게. it이 be야, be. 오케이? 그러니까 be는 is not 아니다. 뭐 할 때까지? A 할 때까지 그 뜻이에요. A 할 때까지 B가 아니래. 그 말은 A 하고 나서 B 해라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영어에서 단순한 after의 개념이 아니라 비로소, 아 비로소구나. 비로소의 뉘앙스가 들어가는 거 있죠? 예, 비로소 죄송합니다. 한글이 딸려서 비로소, 비로소 이런 거 나올 땐 it is not until A that B 이렇게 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뭐 하고 나서야? 뭔가를 깨닫고 나서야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뼈다구네. 자, 그럼 우리 이 문장의 전체 골격부터 한번 써봅시다. 일단 골격은 뭐죠? 이거 보잖아. It is not until A that B야. 자, A 과감하게 써. A가 뭔데? 어떤 것도 부모님의 사랑보다 고귀하지 않다는 걸 깨달아. 이게 A지. 이거 하고 나서야니까. 그럼 이게 바로 뭐예요? 아까 최상급 중에 이 번 아니겠습니까? No other matter, 어떤 물질도 얘보다 빠르지 않다. 예, no other, 그다음에 비교급 쓰면은 최상급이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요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이 번. 그럼 어떻게 돼요? 어떤 물질도니까 어차피 단수를 쓰는 게 중요한 거죠. 자, 단수로 가보겠습니다. 단수로. 자, 제일 만만한 거 nothing. 어떤 것도 단수잖아, 이거 nothing. Is. 그다음에 비교급 써야 되지. 고귀하다가 영어로 알죠? 뭐 precious 그런 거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교급 more precious 이거예요. 어떤 것도 더 그렇지 않다. Precious than 여기 nothing, no other matter is faster than light 하는 것처럼 어떤 물체도 is more precious than 누구보다? 부모님의 사랑. 부모님은 영어로 parents인데 형용사가 parental 그래요. parental love가 부모님의 사랑이에요. 요 부분이 바로 요겁니다. 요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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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그러면 어떤 것도 부모님의 사랑보다 고귀하지 않다는 걸 내가 깨달았죠. 이걸 빼, 어, sorry, 이걸 자꾸 뺐네 내가. 정확히 해주려다 보니까 여기다가 not until 다음에 내가 깨달았죠. I realized 이렇게 써야겠네. Sorry. I realized that that 이하라는 사실. 요게 요게 살짝 빠졌죠. 죄송합니다. I realized that 내가 뭘 깨달았냐? Nothing is more precious than parental love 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야 이게 A고 이제 공식으로서 than 쓰는 거야. 네. 그리고 나서 비로소 또 나도 깨달았어. 이번 두 번째 내가 또 깨달은 게 뭐냐? 역시 또 I realize 대칭으로 갑시다. 이번에 또 깨달았어요. 네 하고 문장 쓰는 겁니다. 제가 뭘 썼냐면 이번에 문장을 쓰지 않고 제가 좋은 표현 알려드린다고 그랬잖아요. realize 다음에 that하고 문장 썼다는 건 명사절이라는 개념이거든요. 자, 오늘 제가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영어에 요거는 그냥 좀 표현을 그냥 이해만 하고 외우세요. Degree가 범위거든요. 자, 여기까지 보여요. 내가 어떤 범위를 깨달았다지. 이게 범위. 이만큼 범위를 깨달았어요. 오케이? 범위인데 범위라는 말을 다시 관계대명사로 받아. 그냥 설명만 들어. 이 범위를 받는데 영어에 범위 degree 앞에 to를 쓰면은 그 범위만큼이란 뜻이 돼요, 영어에. 그래서 the degree to which라는 표현이 범위긴 범위인데 그 범위만큼 요거 범위긴 범위인데 요 범위만큼 주어가 동사에 따라서 얼마나 주어가 동사했는지 이렇게 이해하는 겁니다. 얼마나 주어가 동사인지, 얼마나 주어가 동사인지를 깨달았다 이거예요. 이게 한국말로 얼마나의 표현이야. The degree to which. 그 다음엔 하고 싶은 정상적인 주어 동사 쓰시면 됩니다.
자, 내가 어리석 live a stupid life, 어리석은 삶을 살자. 지금까지 살아왔는지지. 그러면 깨달았다가 과거지. 살아온 건 언제니? 과거면 그 전부터 그때까지, 과거 전부터 그때까지 살아온 거니까 대과거가 되죠. 그래서 I had 피피를 써서 had lived. 그다음에 a foolish, stupid life. 이게 어리석은 삶을 살아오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주어가 동사인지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이건 조금 복잡하니까 일단 이 정도만 외우세요. The degree to which 주어 동사 얼마나 뭐뭐인지 딱 좋습니다. 이거 외워놓고 응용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오 번 이렇게 한번 완성을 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육 번 가겠습니다. 숫자에서 우주의 신비, 숫자의 우주의 신비가 많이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재밌습니다. 보면 우주의 신비를 발견한다라는 점에서 누구도 에이브라함 박사만큼 뛰어난 통찰력을 갖고 있지 않다를 이번엔 세 번째 거 이거 어떤 것도 그렇게 뭐뭐하지 않다 이거. 그러면 지금 이 뒷말을 쓰려면 어떻게 쓰면 돼? 누구도 그렇게 뛰어나지 않다 에이브라함 박사만큼 이렇게 하면 되겠네. No so as 타입 응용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스톱 버튼 누르고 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먼저 또 뭐뭐라는 점에서니까 우리 순서대로 뭐뭐라는 점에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 in 쓰든지 in that 쓰라고 그랬죠. 숫자에서 우주의 신비를 발견한다. in 발견한다. in 다음에 ing 한번 써봅시다. in 다음에 주어 동사 굳이 안 써도 in finding 뭔가를 발견한다라는 점에서 우주의 신비 the mystery of the 우주 universe 어디에서 in 숫자가 a number를 쓰면은 꼭 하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숫자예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일 때는 복수를 쓰는 게 좀 타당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요. 숫자에서 우주의 신비를 발견한다라는 점에서 자, 누구도 그러니까 이번엔 아까 no 누구도 그렇게 뭐뭐하지 않다 as만큼이라고 그랬죠. 누구도니까 일단 nobody처럼 뭐 nothing, nobody no 쓰면 돼. 누구도 통찰력 갖고 있지 않다. so 다면은 그렇게 뛰어난, 그렇게 뛰어난 nobody 가지고 있지 않다. nobody는 단수요, 복수요? 복수라서 has 누구도 가지고 있지 않다. 뭐를? So great 통찰력이 뭐죠? insight 이렇게 씁니다. So great insight. 그렇게 위대한 통찰력을 갖고 있지 않다. 누구만큼? As Doctor Abraham만큼 이렇게 씁니다. 자, 이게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예, nobody has 그다음에 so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다음에 as 쓰는 게 중요한 거고. 예, 요 감각 꼭 익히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 문장을 가지고 우리 비교급 중에 배수 비교랑 최상급 한번 오늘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wrimmar 보시는 거 아시겠지만 예, 많이 많이 써야 자기 실력이 느니까 다시 한번 복습 한번 꼭 한번 해보십시오. 많이 도움 될 겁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비교급 두 번째 좀 더 복잡한 비교급 얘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